안녕하세요. 호두엄마입니다. 오늘 역시 캠핑장에 나왔는데요. 지금 다섯 시 반이 넘은 시간이에요. 제가 좀 늦게 왔습니다. 저희 딸내미하고 같이 병원에 갔다가 오느라고 좀 늦었어요. 그리고 대전은 지금 태풍도 태풍이지만 어, 대전 시내권에서 영시축제라고 대전 시만의 축제를 개최한대요. 그래갖고 그 차 길을 막아놔서 차량 통행이 많아가지고 캠핑장까지 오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. 원래는 지금 대전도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빗소리를 들으면서 캠핑장에 조금 있다가 다육이들 물도 주고 또 제가 관리를 세 다이는 제 걸로 하는데요. 두 다이는 저희 괴정동에 계신 우리 다솜이 이모 잘 못 오시니까 제가 가끔 관리를 해드려요. 그래서 물도 같이 이번에 물관수 할 때 한꺼번에 하려고 그랬는데 어, 오늘 늦게 오는 바람에 물관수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물 주고 할 일이 많죠. 물을 주면 다육이를 털어야 되고, 그리고 다육이를 꼼꼼히 털지 않으면 무름이 생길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번에 다육이 물 주면서 그거를 할 거예요. 다육이 물 주면서 그 깍지약이나 이런 것도 끝에 다육이 약 물을 준 다음에 이 관수한 다육이들을 물을 싹 털어서 살짝 말리고, 그리고 이 환풍기 바람으로 마르고 난 다음에 깍지약이랑 살균약이랑 같이 섞어서 좀 치려고 해요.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늦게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까지 일을 하기는 힘들고요. 내일도 비가 와서 날이 흐릴 것 같아요. 낮에. 그래서 화상의 위험이 없기 때문에 내일 그 약 방제하는 걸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약 방제하는 건 언제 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거예요. 다육이들 지금 요즘 거미가 익충이긴 하는데요. 우리 취미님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거미가 다육이 얼굴에다 똥을 싸놓고 가서 그걸 치우시느라고 닦아내시느라고 고생을 하셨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런 거미 똥도 있을 수 있고, 또 저, 제가 다육이를 일일이 다 챙기지를 못해서 뭐 벌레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다른 분들께 옮기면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내일은 그런 약 방제를 조금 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캠핑장 전체 방제는 며칠 전에 했잖아요. 근데 그런데 저는 그 앞전에 했기 때문에 이 뒤에 하는 거거든요. 원래라면 캠핑장에서 진행을 할 때 같이 진행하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어, 저는 먼저 방제를 진행을 했고 또 친환경제가 아니라 농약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약해 입을까봐 요번에는 살짝 한 템포 쉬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키핑장 전체적인 방침이 그렇다고 하면 따라주는 게 여기 있는 사람의 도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약 방제를 이제 할 생각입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다육이들을 보면요, 여기 누다 같은 경우는 누다 보이시나요? 누다가 요런데 살짝 화상도 있고 누다 금은 약해요. 그래서 이렇게 음, 화상을 잘 입어요. 그리고 약해도 잘 입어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특별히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, 차광막을 늘 치니까 관리를 음, 괜찮겠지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끝잎이 살짝살짝 탄 흔적이 보여요. 그리고 여기 얘네들 성형인데요. 성형이 되게 클 수 있는 아이로 알거든요. 근데 제가 더 크게 키우기가 싫어서 요렇게 요렇게 앉혀 놓았는데 요 아이도 기회를 봐서 괜찮은 화분에 예쁘게 다시 앉혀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요 아이는 어, 김, 나목 김홍신님께서 저에게 주신 여제라는 아이입니다. 길게 웃자랐던 아이가 다져져서 이렇게 예뻐졌고요. 또 김홍신님께서 주신 다육이 중에 이렇게 소인제도 있어요. 소인제도 이 화분에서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요, 매, 관목형 다육이들은요, 매일매일 물을 줘도 좋아한대요. 그래서 나무 형태로 크는 다육이들은 물을 좀 자주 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번식력이 정말 좋은 아이를 소개해 주셨는데 이 아이 피베센스 요 잎장이 할미꽃 여러분들 아시나요? 할미꽃 잎장 색깔처럼 그 벨벳천처럼 물이 들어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예뻐서 저는 그냥 한 무더기 몽땅 데려다가 여기다 심었는데 요렇게 이렇게 파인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이 얼굴이 이렇게 한두 한두 모여 있는 거라고 합니다. 저는 몰랐어요. 근데 실제로 키우시는 분들 다져진 걸 보니까 엄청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잎꽂이가 엄청 잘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요렇게 여기 보이, 여기 보이시나요? 삽목판에 이렇게 내려놔 봤습니다. 요런 거 정도는 잎꽂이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 치설송 씨앗 빨아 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씨앗이 크라고 매일매일 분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들이 잘 컸으면 좋겠어요. 이, 이 치설송 요, 요런 아이거든요. 요런 아이가 이렇게 화학 처리한 거라고 하는데 다른 분들 키우는 거 보면 요런 식으로 보라색 물이 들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애 이제 예쁘게 컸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티나놉시스라는 애인데 요, 요 아이도 얼굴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아이가 뭉쳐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이제 제가 초보 때 나눔을 받은 아이인데 어떻게 키우는 게 잘 키우는 건지 몰라서 그냥 다른 다육이하고 똑같이 관리를 합니다. 그런데 얘도 이렇게 잎장 끝에 부분에 화상 입은 자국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. 지금 비가 점점 많이 오고 있어요, 대전은. 근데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오늘 밤이 지나봐야 이제 알 것 같습니다. 뉴스에서는 연신 태풍이 우리나라를 관통할 것이라고 하는데, 저는 태풍 오는 것, 뭐 키핑장에 있으니까 다육이들이 어디로 날아갈까, 뭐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은 안 하는데, 집에서 키우시는 이웃님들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어, 아파트 걸이대에서 하시는 분들은 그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다 들여놔야 하고, 들여놓는 동안 또 웃자라거나 할까봐 걱정을 하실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그래도 웃자란 아이들 또 이렇게 다져서 보는 것도 이제 다육이 엄마로서 어쩌면 그런 거 보는 것도 이제 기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은 물론 난감하죠. 하지만 어, 시간이 지나서 요 아이들이 나랑 같이 고생을 경험한 걸 그 어쩌면 이 동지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더위가 한풀 내려가서 굉장히 기쁘지만, 그렇지만 태풍 조심하시고요. 비설거지 잘 하시고 또 다육이들 잘 돌보시는 건강한 다육이 엄마들 되시길 바랍니다. 호두 엄마는 이렇게 뒤늦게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께 알, 알려드립니다. 그 좋은 정보는 없더라도 여러분들께 늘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고 싶은 마음은 진심이거든요. 여러분, 제가 재미있게 영상을 못 찍지만 여러분들께 늘 좋은 영상을 찍으려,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성장할 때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 또 오늘도 복, 기쁜 하루, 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호두 엄마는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